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파파냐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자발입니다.
안녕하세요. 뒤늦게 물리치료에 흥미를 느낀 도수치료사 박혜영입니다.
자, 저희가 받은 질문 중에 여자 도수치료 선생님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사실 그것에 대해서 저희도 어쨌든 물리치료 경력이 있긴 하지만 저나 자반씨 같은 경우는 어쨌든 남자이기 때문에 대답을 해드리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직접 현업에 계시고 지금 한참 잘 나가고 계시는 박혜영 선생님 모셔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께서 해주셨던 그 질문들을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알아볼까요?
박혜영 선생님은 어떻게 도수치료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
저는 일단 1년차하고 2년차 때는 이제 로컬에서 이제 시작을 하다가 너무 이제 나태해지더라고요.
네. 네. 아, 네.
나태해져서 이제 공부에 좀 필요성을 느껴서 이제 병원을 옮기려고 그때 마음을 먹었었어요.
네, 네.
근데 그때 이제 운이 좋게 이제 학교 선배님을 만나서 이제 도수치료 쪽 병원으로 옮기게 됐어요.
어, 네. 네. 아,
서브부터 먼저 시작을 했죠.
그 아까 서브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그 도수치료 병원에 막 서브가 있고 뭐 정직이 있고 막 이런 시스템 같은 게 있나요? 그럼 혹시 그런 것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정직, 뭐 계약직 이런 거는 아니고요. 이제 도수치료사 선생님들이 이제 계시면은 그 밑에 이제 담당하는 이제 서브 선생님들이 또 계세요. 그래서 도수치료를 예를 들면 이제 40분 하고 나서 그 나머지 20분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서브 선생님들이 뭐 충격파나 아니면은 고주파 아니면은 운동치료 등등을 좀 추가적으로 이제 치료를 좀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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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희 병원은 일단 이렇고 다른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부 조직 파트 따로, chiro 파트 따로, 운동치료 파트 따로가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도수치료 선생님, 그러니까 운동치료 거기는 이제 팀으로 돼 있어서 도수치료가 메인이고 그 밑에 운동치료랑 그러니까 그런 치료를 하는 거고 나머지는 다른 데서는 그러니까 각 파트별로 그러니까 도수, 연부 혹은 이제 운동 이렇게 각 파트별로 나눠져 있는 거란 말이죠.
그쵸? 네. 네. 그렇죠.
자, 이거는 조금 조심스러운 질문일 수 있는데요. 혹시 저희가 어쨌든 전문가로 추천했잖아요.
네.
연봉에 대해서 궁금한 게 굉장히 많으셔가지고 다른 질문하셨던 분들이 그래서 혹시 연봉 좀 간단하게라도 좀 이렇게 한 이 정도 받지 않나요?
보통은 이 정도는 이제 받는데, 네, 근데 이제 보통 기본급 플러스 인센제라서 그 달마다 일단 좀
네네. 아, 이 정도? 네네. 네. 네네네.
네, 네,
다르다고 보시면 되시고 병원마다 또 약간 다르더라고요. 기본급도 다르고 이제 인센도 다르고.
네, 네.
근데 보통은 한 300부터 시작을 해서 뭐 6, 700까지 받을 수도 있고 이제 재량에 따라서 더 받으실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네네.
오,
우선은 저희가 직접적으로 물어보면 굉장히 신뢰 있기 때문에 우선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자, 이 5개가 250이 될 수도 있고 뭐 350이 될 수도 있고
350이 될 수도 있고.
그럼요.
뭐 550이 될 수도 있고 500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어쨌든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박혜영 선생님, 그러면은 제가 도수치료를 해보면 확실히 힘을 요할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럼 여자로서 좀 체력적으로 많이 떨어지고 좀 힘들지 않았어요?
저는 일단 최소한의 힘으로 이제 체중을 싣는 방법부터 일단은 배웠고, 물론 이제 키가 크신 분들이나 약간 되게 건장하신 뭐 180 이상의 이제 분들이 오면 좀 힘들 때도 있어요, 사실은. 근데 그거는 이제 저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지 여자로서라고 생각은 하진 않거든요.
힘을 아무래도 쓰다 보니까 보통 물리치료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이나 혹은 허리, 손목 이런 데 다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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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생님은 어디 다치거나 그런 데 없으세요?
저도 이제 어깨 불안정이 와서 <laughs> 이두근 건염이 왔어요, 사실. 그래서 가끔가다 좀 재발이 되기는 하는데 저는 일단 병원에서 일을 하니까 원장님 진료를 보고 알아서 잘 스트레칭을 하고 관리를 하죠.
음, 네.
자, 그러면은 선생님께서 어쨌든 지금 어느 정도 자리를 잡으셨고 지금 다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거기까지 가기 위해 어떤 과정을 좀 밟았는지 그런 거 좀 여쭙고 싶거든요.
네.
왜냐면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어쨌든 그런 그 세부적인 과정 있잖아요. 그냥 뭉뚱그려서 뭐 이런 교육 듣고 뭐 취직하세요 이런 것보다 그냥 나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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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일단 로컬에서부터 먼저 시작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래서 일단은 서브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도수 치료 병원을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만약에 서브 제도가 없었다면은 저는 아마 면접에서 탈락이 됐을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일단 서브 제도로 시작을 해서 거기서 일단 뭐 이런저런 정보들을 얻고 학회에서 이제 배우고 강의를 이제 듣던 와중에 이제 도수 치료로만 이제 병원을 운영을 한다는 공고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 서브 선생님들 중에서 제가 제일 오래됐더라고요. 그냥 조용히 지내다 보니까.
음,
그래서 저한테 이제 좋은 기회가 찾아와서 도수 치료 이제 본격적으로 배울 생각이 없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일단 도수 치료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도수치료하는 병원에 들어가서 밑바닥부터 하다가 단계 단계 올라가서 그다음 도수치료사가 된 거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냐면 저의 케이스가 더 많을 것 같아요. 병원에 우선 다른 일을 하다가 학회나 이런 데서 이제 도수치료에 관한 그런 기술들을 이제 배우죠. 그 다음에 병원에서 그런 공고가 뜨면 이제 원서를 넣고 이제 그 병원에 들어가서 이제 치료 이제 밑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경력을 쌓고 다른 병원으로 가면서 이제 월급이나 뭐 이런 걸 이제 올리면서 이동을 하게 되는 그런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까지인데요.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혜영 선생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많은 예비 물리치료 선생님들 혹은 아니면 물리치료 쪽에 관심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희망적인 메시지 한마디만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여자 도수 치료 같은 경우 이제 여자는 하기 힘들다, 힘이 세야 된다, 아니면은 몸이 상한다는 선입견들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일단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시작을 했지만 이제 치료를 시작을 하면서 그 선입견을 이제 깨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고, 제가 아예 여자라는 생각을 아예 버렸어요. 오히려 치료를 하고 제가 이제 직접 환자분들이 낫는 거를 지켜보면서 이 치료를 잘 시작했구나 하는 거를 느꼈어요. 이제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도수 치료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나 아니면 혹은 재활이나 다른 분야에 이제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이제 다른 사람들이 하는 말에 이제 개의치 마시고 자신이 이제 관심 있는 분야를 일단 시작을 해보시는 게 나중에 이제 후회가 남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예요. 저희 영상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것을 이렇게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그 댓글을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실 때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거, 구독과
좋아요.
알람.
다시.
<laughs> 뭘 알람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